어, 오늘의 학교에서 첫 촬영. 왜 그렇게 <laughs> 그렇게 출연을 희망하시던 채은 씨? 어? 그래서 공을 맨 처음에 이 번이 갖고 있는 거야.
네.
이 번이 일 번한테 패스를 한다.
이거 얼마짜릴까? 존나 비싸 보이는데.
그리고 다시 일 번이 이 번한테 패스를 한다. 그 다음에 이 번이 일 번한테 패스를 할 때 삼 번은 앞으로 달린다.
아, 저 사람이었어요?
어, 윙이 뭔 말인지 알아요?
아, 백이십오, 백이십, 백 돈.
윙이 뭐야? 날개지. 날개야, 날개. 축구에서 공격수를 반대로 가운데로 전개할 수도 있고 양쪽 날개로 전개할 수가 있어.
치킨 날개.
그래서 이거를 윙이라고 해. 그래서 막 손흥민 선수가 오른쪽 선으로 막 치고 달리면서 가운데 있는 우리 공격수들한테 패스해주면은 가운데서 굴러오는 공으로 골 넣는 거 본 적 있지? 그거를 좀 연습을 하는 거야.
야, 너무 작을 것 같아, 사장님.
그래서 윙으로 달리는 사람은
구독해주세요. 구독 안 해주시면 제 얼굴 가려주세요. 저 너무 유명해지면 안 되거든요.
패스! 슛! 다시 패스! 나이스 패스!
어, 쌤, 너 하는 거야?
아, 왜? 슛! 밖으로 차버려, 밖으로 차버려! 다 공격수 어딨어? 예서 받아, 예서! 잡고 슛! 오른쪽 비었다, 오른쪽! 자, 이 대 영!
까버노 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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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리시.
태우 다음 번호! 출발! 이니!
야, 상민아, 일로 와봐. 상민아, 일로 와, 일로 와. 상민아, 너 단독샷 해줄게. 일로 와봐.
다시 주목!
네.
다음 시간에는 경기 게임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은 하고 안 될 것 같으면은 이제 삼자 패스 전술 훈련하고 슈팅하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
네. 네.
미니게임도 할 수 있으면 하고. 다 질문 있나요?
네.
없어요.
없으면 체육구장 인사하고 교구 정리 남고 교실 가서 봅시다.
아, 차렷! 공수! 선생님께 인사.
교구 정리 남아라.
선생님, 저 분리수거라서 종이 못하고 분리수거.
어. 아, 어.
선생님.
차지마! 공 먼저 모아!
학생, 이 시간까지 이렇게 늦게까지 뭘 하고 계시죠? 네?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실래요? 어디가? 어? 어, 선생님 퇴근길을 찍고 있어. 그래, 너희는 뭘, 무얼 하고 있니?
저희 그냥 모여서 얘기하고 있었어요.
어, 이, 이 양념 감자를 먹고 있니?
카메라가 뭐예요?
이 양념 감자의 주인이 친구 건가요?
저희 다요.
그래. 뭐라고? 쌤, 어차피 얼굴 나온 건 안 올려줄게.
아, 진짜요?
원두야, 안녕.
그놈의 고치는 것 때문에 내가 아주 집안 이거 하나 갖고 가면 너는 오래 쓸까?
안녕, 얘들아.
가자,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어디야? 저기, 호두씨. 아이. 하지 마라. 울지 마라. 오잉? 어디야?